내 맘대로 컷. 주름 와이드 팬츠로 스타일 유피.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패션 센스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주름 와이드 팬츠입니다. 움직일 때마다 찰랑이는 주름이 너무나 매력적이죠? 편안함은 기본, 스타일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어떤 상의와도 찰떡. 캐주얼부터 포멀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데일리 룩은 물론 특별한 날에도 손색 없답니다. 여기서 주목! 이 팬츠의 가장 큰 장점, 바로 내 맘대로 기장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집에서 원하는 길이로 싹둑 잘라도 올 풀림 걱정 없이 깔끔하게 떨어져요. 키가 작으신 분, 롱한 기장을 선호하시는 분 모두 걱정 없이 맞춤 기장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정말 혁신적이지 않나요? 더 이상 기장 수선에 돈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이 주름 와이드 팬츠 하나면 여러분의 체형에 딱 맞는 완벽한 핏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기본으로 활용하기 좋은 블랙과 세련된 그레이 두 가지. 지금 바로 이 기능성 만점 주름 와이드 팬츠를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스타일 지수를 한 단계 유피 시켜줄 거예요. 해시태그 와이드 팬츠, 해시태그 주름바지, 해시태그 플리츠 팬츠, 해시태그 여름 코디, 해시태그 가을 코디, 해시태그 데일리 룩, 해시태그 이지룩, 해시태그 기장 조절 가능, 해시태그 맞춤 기장, 해시태그 패션스타그램, 해시태그 오늘의 코디, 해시태그 오오티디, 해시태그 패션템, 해시태그 강추템. 쇼핑은 쿠팡에서 모아담.